Le vendredi, on avait
공항에 왔습니다. Guyane 공항. 가자.
Je vais pas te faire des vélo.
오케이, 알았어. 그러면 깔랑만 해.
Pourquoi maman va partir?
잘 있어, 우리 애기?
Pourquoi maman va partir?
Allez.
C'est pas, ok?
Oui.
C'est triste. Tu comprends, mais tu reviens chérie, ok? Allez, au revoir. Allez, go. 경찰이 다 검사해요, 마약 때문에. 면세점을 한번 볼게요. 기아나 면세점은 어떨까? 얼마나 후드려칠까? 어? 디올이 있네. 스프레이 100ml짜리가 148유로. 자, 보세요. 148유로. 면세 받아서 참 좋은 가격이다. 자, 담배를 볼까요? 보그 몇 갑이야 이거? 20갑. 담배 20갑에 106유로입니다. 자, 보이실까요? 106유로. 미쳤죠? 얘는 세일한대요. 카멜 클래식 세일해서 400개 들어가 있는 게 있네요. 이거는 얼마일까? 101유로. 자, 제가 제일 충격받았던 거. 말보로 레드 600개 피 들어가 있는 거. 30갑, 말보로 30갑에 140.50센트. 20갑. 20갑에 99유로. 자, 29유로. 세일했대요. 여기 프랑스 현지에서는 한 갑에 11.50인데 4유로 95로 쳐줬다고 하네요. 여기는 면세점이 아니에요, 여러분. 가세점이에요. 자, 럼주.
럼주에 금가루 들어간 거. 까르푸 마트에서는 50 몇 유로. 더 비싸게 받는 곳이에요. Ici, c'est voleur. Ce n'est pas duty free. 기아나가 잼이 유명해요. 또 잼. 열대 과일 잼. 유로 50이죠? 잼 하나에. 이거 마트 가면 3유로 20. 저는 2유로 50에도 사봤어요. 기아나 면세점에서 절대 뭐 사면 안 됩니다. 호구돼요. 15유로. 15유로. 면세 가격이에요. 어차피 유로가 비싸기 때문에 면세에서 사도 아무 이득이 없다만 세상 이런 도둑놈의 새끼들을 봤나. 80유로에 팔아 저거를? 잼을 2유로 50에 샀는데 5유로 50에 팔고 이런 도둑놈의 새끼들. 라. 여기가 이제 기아나에 있는 스타벅스 같은 커피집. 맛은 없어요. 뭐 그렇습니다. 멋있다. 멋있긴 멋있죠. 멋있죠? 화장실을 보면 그 나라 공항과 나라 수준을 알 수가 있는데 인천공항이 최고시다. 네. 비행기 타니까 인제 에어컨이 나오네. 어우, 죽을 뻔함.
De l'équipage portant un insigne rouge sont chargés de votre sécurité.
어, 밥 먹는데도 너무 추워.
아, 너무 피곤하다. 이제 비행은 18분이니까 얼마나 남은 거야? 한 4시간, 4시간 남았네. 아, 약을 먹었는데 그래도 그 와중에 안정제를 먹었잖아요. 퀘티아핀도 먹고 안정제도 먹고 잠이 올 줄 알았는데 잠이 안 온다든지. 비행기 너가 최고야. 다 이겨먹어. 출국 심사 받고 짐 찾고 숙소로 가겠습니다. 어우, 추워 씨. 기다립니다. 돌아간다. 컨베이어 벨트. 이제 나오겠다. 행복함 그 자체. 어우, 세상에. 속이 시원하네. 가보자. 택시. 택시 타고 이제 파리에 가는 길. 매연.
Dans 1,2 km, tournez à gauche sur avenue de Choisy.
드디어 숙소 도착. 어휴, 긴 여정이었다. 어휴, 아휴, 바쁘다 바빠 도시생활. 오자마자 파리 대사관으로. 오, 가봅시다.
Ouais, bah, mercredi aussi. Ouais. Le vendredi, on avait truc. Et encore?